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8월 1일, <clears throat> 지금 보자, 5시, 5시 채 안 됐나? 4시 반에 좀 넘은 것 같고, 새벽. 예. 그래서 오늘, 7월 29일까지 하고 30, 31은, 저거, 카톡, 이제 회사 옮기려면 카톡 탈퇴하고 다시 붙이고, 그래서 카톡이 오늘 떴어요. 떠갖고 오늘 3시 반에 일 나갔는데, 예, 오후 3시 반에 나갔다가 지금 4시까지 하고, 그래서 들어오는 길인데, 예, <clears throat> 그래서 회사도 다른 곳으로 옮겼고, 와, 차가 새 차니까, 야, <clears throat> 새 차가 낫긴 낫네. 에어컨을, 전에 타던 거는 한, 뭐야, 20만 남아 탔는데, 20만 킬로. 에어컨 뭐 속줄 녹줄 켰어도 그냥 시원한 바람이 안 나오고, 더운 바람 이런 게 나왔는데, 새 차는 한 줄만 딱 했는데도 시원하고 추워요, 추워. <laughs> 새 차는 새 차다. 와. <clears throat> 그래서 오늘부터 야간을 시작했습니다. 야간. 그래서 야간 오늘 하루 해보니까 좀 이제 평일 주간 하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. 제가 보건대는. 낮에는 차가 너무 막혀갖고, 막 저거 했는데, 야간은 그렇게 차가 막히지 않으니까 좀 널널해 보이기도 하고, 그러니까 밤에 할증 붙고 하다 보니까, 그래서 오늘 그냥 흔들흔들한 것 같아요. 일을 그렇게 힘들게 안 한 것 같습니다. 여느 때는 힘들게 이렇게 해야 30 찍고 했는데, 오늘은 뭐 야간 할증 붙고 하다 보니까, 보자, 여기 <clears throat> 이거 21만 3천, 이거는 여기 보시면 8월 1일 4시 18분에서 23시 50분까지. 예. 가고 요거는 10만 2,800원, 12시, 8월 2일 12시 18분부터 3시 51분까지. <laughs> 51분하고 딱 그냥 퇴근했으니까. 그래서 이거 시간이 이렇게 나눠서 나오네. 그래서 21만 3,700원, 10만 2,800원, 그러니까 한 31만원 했어요. 31만원. 좀 만족합니다. 널널하고. 그래서 지금 처음이다 보니까 야간 콜이 좀 잘 안 줘요. 이제 콜. <laughs> 모르겠어. 이틀 쉬어서 그런지 콜 AI가 좀 삐진 것 같아. 그래서 오늘 콜만 좀 줬으면 뭐 한 3, 40만 원 했을 텐데, <clears throat> 영양가 없는 콜만 뗐다 줘갖고, 멀리 가는 콜만 많이 줘갖고. 그래서 앞으로 한 30만 원 이상은 계속 끌고 나갈 것 같습니다. 시원하고 좋네. 이 새벽에 이렇게 퇴근하고 하면. 예. 자, 저는 들어갑니다.